여러분들은 아보카도 토스트 좋아하십니까? I have to say I make a mean avocado toast. 제가 좀 아보카도 토스트는 좀 만듭니다. 질문은 아보카도 토스트를 만드는 것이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물론 해본 사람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개념이 잘 안 잡히실 겁니다. 영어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나는 50살이 되어서야 영어 공부를 시작했다. 또는 나는 에세이를 끝내려고 3시까지 깨어 있었다. 이와 비슷한 패턴의 문장들을 영어로 만들어 보셨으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이런 패턴을 한 번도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개념이 잘 안 잡힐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매일 점점 나아지는 영어 선샤인 잉글리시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by, until 뉘앙스 차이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이거 기초 아주 쉬운 단어 아닙니다. 저와 같이 공부할 때는 이것을 어떻게 고급스럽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는 것과는 달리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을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매번 똑같은 설명만 듣는 것보다는 조금 다른 오아시스 같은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by 뉘앙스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You need to send me the documents by Friday. 금요일까지 서류를 나한테 보내줘야 된다 라는 말을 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말은 항상 지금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말을 듣는 순간 제가 이 서류를 보내도 됩니다. 또는 내일 보내도 되고요. 또는 이틀 후 금요일 전까지 보내면 됩니다. 질문은 금요일 날 보내도 되나요? 무슨 말이냐면은 by Friday 라고 했을 때 금요일까지가 금요일을 포함하는 건가요? 아니면은 금요일 전인 목요일까지 보내야 되는 건가요? By는요, on, at, or before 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by Friday 라고 하면은 Friday, 금요일 저녁 11시 59분, Saturday 그 다음 날로 넘어가기 전까지만 내면 되는 게 일반적인 해석입니다.
그러나 이게 업무상 You need to send me the documents by Friday. 서류를 나한테 금요일까지 보내라. 이럴 때는 뉘앙스가 by the end of the day. 우리 일과 시간, 일하는 일과 시간 5시까지 보내달라는 뉘앙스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 알아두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만약에 금요일 전, 목요일, 금요일 날 내가 서류를 다른 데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금요일 전, 목요일까지 보내달라 그럴 때는 어떤 말을 사용해야 되나요? 그럴 때는 before Friday라고 말을 해야 됩니다. Before Friday, by Friday 뉘앙스가 다릅니다. By Friday는 금요일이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Before Friday는 목요일까지 보내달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until의 뉘앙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는 것보다 한두 가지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I'll be here until 5 p.m. 나는 여기 5시까지 있을 거다. Until의 뉘앙스는요, 지금 말하는 순간부터 내가 until 5 o'clock까지 연속적으로 쭉 가는 것이 until의 뉘앙스입니다. 이거는 다 아시죠? 그러나 여기서 하나 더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I'll be here until 5 p.m. 이 갖고 있는 뉘앙스는 뭐냐면은 I won't be here after 5 p.m. 나 5시 이후는 여기 없을 거라는 뉘앙스가 내포되어 있다는 걸 꼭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I'll be here until 5 o'clock, 5 p.m. 나 여기 5시까지 있을 거야. 이 말은 뭐냐면은 나 5시가 넘으면은 여기에 없을 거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Until의 뉘앙스는 뭐냐면요. Until 5 o'clock, 5 o'clock에 stop. 연속적으로 내가 쭉 있는 것이 stop, 멈출 것이고 5시가 넘어서는 change, 다른 걸로 바뀐다는 얘기예요. 어떤 상황이 바뀐다. Until 5 o'clock. 5시까지는 지금 말하는 이 순간부터 쭉 연속적으로 갈 건데 5시의 이유는 어떤 상황이 바뀔 거라는 뉘앙스가 강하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I'll be here until 5 o'clock. 5시까지 여기에 쭉 있을 거다. 계속 되는 거죠. 근데 5시 이후에는 상황이 바뀔 거다. 내가 있는 것이 없다. 내가 떠날 것이라는 뉘앙스가 있다는 거 꼭 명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것이 진짜 중요한 뉘앙스예요. 그리고 until은 until, till, till 이렇게 세 가지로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발음은 다 똑같은데 그 철자법이 약간씩 다르다는 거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by 구조. She will be back by 5 o'clock. 5시 전에 그녀는 올 것이다. 그러면 5시 전에 4시, 3시, 2시 지금 말한 이 순간에 올 수도 있다는 거 제가 지금 설명해 드렸죠. 또 The application must be in by the 31st of July. 7월 30일까지 어플리케이션이 제출되어야 한다. 여기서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by the 31st 그러면 31일까지 포함된다는 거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Please let me know by tomorrow. 내일까지 나한테 알려줘. 그러면 오늘 지나서 내일 11시 59분까지 알려주면 되는 거죠. 만약에 이게 사무적인 일이면은 내일 the end of the day 5시까지 알려주면 된다는 뉘앙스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 더. She'll have retired by then. 그때쯤이면은 그녀는 은퇴했을 거야. 물론 이 말 하기 전에 어떤 뉘앙스의 내용이 있었겠죠. 그 시간이 되면은 그녀는 retired, 은퇴를 했을 거다. 그럼 보시다시피 by 뒤에는 뭐가 나오나요? 어떤 특별한 시점, 어떤 시간적인 개념이 온다는 거. 이것이 by의 구조입니다. 그럼 Until 구조. I have to work until 7 p.m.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다시피 I have to work until 7 p.m. 그러면은 7시까지 쭉 일을 계속 할 거다. 맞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를 아셔야 되는 건데요. 첫 번째, I have to work until 7 p.m. 이라고 말을 하면은 내가 지금 말하는 이 순간 일을 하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꼭 그런 건 아닌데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 아셔야 될 거냐면요. 7시 1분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7시가 지났어요. 1분 지났어. 그러면 일을 멈추겠다는 얘기예요. 7시까지만 일을 할 거고 7시가 넘으면은 나는 다른 일, 일을 하는 것을 멈추고 집에 가든지 맥주를 마시러 가든지 회식을 가든지 다른 일을 할 거라는 뉘앙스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다 아시는 거죠. 그럼 다음. I'll stay here until you will come back. 나는 네가 올 때까지 여기에 계속 있겠다. 여기서 내가 있는 거, 그 다음에 일어나는 것이 네가 오는 거지요. 그때 I will stay here until you will come back 이라고 하면은 틀립니다. 이것은 문법적으로 틀린 말이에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I will stay here until you come back이에요. 현재 시제를 사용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I will stay here. I will stay here. 미래지요. 계속 있을 거란 말이에요. I will stay here until you come back이에요.
Until 뒤에 나오는 문장은 현재 시제를 사용해야 됩니다. I will stay here until you come back 이라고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 She has to wait until the bus will arrive. 그녀는 버스가 도착할 때까지 여기에서 기다려야만 한다. 이 문장도 틀린 문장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She has to wait until the bus arrives. 현재 시제를 사용해야 됩니다. 이것이 이론상 약간 안 맞지요. 내가 기다리는 것과 버스가 오는 것이 그 다음 미래 시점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제를 사용해야 된다는 것 꼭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She has to wait until the bus arrives. 현재 시제를 사용했습니다. 더 재밌는 거. I won't start working until you come back. 네가 올 때까지 나는 일을 안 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네가 오면은 일을 시작한다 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다시 I won't start working. 나는 일을 시작 안 할 것이다. 언제까지? Until you come back. 네가 돌아올 때까지. 네가 돌아올 때까지 나 일 안 하고 있을게. 말 약간 좀 어색하지요. 네가 돌아오면은 일을 시작할게 라고 한국말로 번역이 되는 겁니다. I can't do my work until I fix my computer. I can't do my work. 나는 일을 할 수가 없어. Until I fix my computer. 컴퓨터를 고치기 전까지는 일을 할 수가 없다. 다른 말로 컴퓨터를 고친 다음에 일을 할 수 있다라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 더 재밌는 거. I can't do my work until I fix my computer. Until 뒤에는 뭐예요? 현재 시제가 오는 거죠. 그러나 I can't do my work until I have fixed my computer. I can't do my work until I have fixed my computer. Have 플러스 pp 현재 완료를 써도 됩니다. 두 문장의 의미상의 차이가 있냐고요? 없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쓰냐? 강조하는 거예요. 뭘 강조하는 거냐? 컴퓨터를 고치기 전 이것이 먼저 일어나야 그 다음에 내가 뭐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I can't do my work until I have fixed my computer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의미상은 똑같은 거예요. I can't do my work until I fix my computer. I can't do my work until I have fixed my computer. 차이 없습니다. 재밌지 않아요?
과거 시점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She didn't offer me a drink until I finished my meal. 내가 식사를 마칠 때까지 그녀는 나한테 술을 권하지 않았다. She didn't offer me a drink until I finished my meal. 과거, 과거 괜찮습니다. 그러나 she didn't offer me a drink until I had finished my meal. 내가 식사를 완벽하게 끝나기 때까지 그녀는 나한테 술을 권하지 않았다. 이것도 가능합니다. 의미상의 차이가 있냐고요? 없습니다. 그러나 I had finished my meal. 내가 음식을 다 먹은 것이 먼저였다는 것. 그때까지 뭐 술을 권하지 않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쓴다는 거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차근차근 하나씩 보다 고급스러운 표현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We have until Friday. 우리는 금요일까지 갖고 있다. 아주 어색한 문장이죠. 그러나 완벽한 문장입니다. 뒤에다가 to 부정사를 붙이면은 We have until Friday to send out the documents. We have until Friday를 우리는 금요일까지 갖고 있다. 우리는 금요일까지 여유 시간이 있다. 금요일까지 시간이 있다. 여유를 빼고 We have until Friday. 금요일까지 시간이 있다. 뭐 하기 위해서? To send out the documents. 서류를 보내는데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We have until Friday to send out the documents. 아주 특이한 문장 구조예요. 정말 특이합니다. 이것을 한 번이라도 보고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한 번 보신 분들은 나중에 이런 말 하면은 아, 이런 뉘앙스지 이렇게 아시는 거고 한 번도 안 보시면은 저게 문법적으로 맞는 거야? 의심이 갈 수 있다는 얘기죠. 하나 더. You could have until Monday. 너는 월요일까지 가질 수가 있어. 월요일까지 시간적인 여유를 가질 수가 있어. 뭐? To turn in your report. 네 리포트 제출하는데. 여기서 뉘앙스, could의 뉘앙스는 뭐냐면요. 원래 마감일은 금요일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 학생이 저 죄송하지만 제가 아파가지고 금요일까지 제출 못했습니다. 그럴 때 okay, you could have until Monday. 금요일, 월요일까지 가질 수 있어. 시간적 여유를 줄 수가 있어. 가질 수가 있어. 뭐 하기 위해서? To turn in your report. You could have until Monday to turn in your report. We have until Friday. You could have until Monday. 패턴이 똑같은 거죠. 여기서는 패턴 공부하는 겁니다. Companies have until December 31st. 회사들은 12월 31일까지 시간이 있다. 뭐 하기 위해서? To comply with the new regulation. 새로운 법률에 comply, 따르기, 준수하기 위해서. Companies have until December 31st to comply with the new regulation.
세 문장 다 같은 패턴의 문장입니다. 어떻게? 주어 have until 시간. We have until Friday. You could have until Monday. Companies have until December 31st. 이거 문법만 공부하신 분들은 이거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장담하지만 이거 완벽한 문장입니다. 재밌지 않나요? 새롭고? 더 재밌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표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didn't go to the office until 12 p.m. 나 12시까지 사무실 안 갔다. 12시까지 안 간 것이 쭉 유지되는 거죠. 이 문장을 It wasn't not until 12 p.m. that I went to the office. It was not until 12 p.m. that I went to the office. 12시까지 사무실 안 갔다. 12시가 돼서야 나는 사무실에 갔다. 같은 맥락의 문장입니다. 더 재밌는 거? Not until 12 p.m. did I go to the office. Not until 12 p.m. did I go to the office. 세 개 다 똑같은 문장이에요. 나 12시까지 사무실 안 갔다. 12시가 돼서야 나는 사무실에 갔다. 제가 처음에 until의 뉘앙스를 설명했을 때 until 12 p.m. 이라고 했을 때는 12 p.m.에 딱 stop 멈추고 change 뭔가가 바뀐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It was not until 12 p.m. that I went to the office. 12시가 넘으니까 뭐가요? 이제 사무실을 간 거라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It was not until 12 p.m. that I went to the office. 사무실에 갔다. 12시가 지나서야 사무실에 갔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Not until 12 p.m. 12시까지는 아니었는데 did I go to the office. 이 문장에서는 I did 도치가 되어 있는 거죠. 도치 문장입니다. 이거 옛날에 수능에 많이 나온 시험 문제였는데 재밌지 않나요? Until 다음에 어떤 시간적인 게 나온 게 아니라 until 뒤에 시간도 나오고 문장도 나옵니다. 그리고 그걸 갖다가 It was not until 12 p.m. that I went to the office. 이것을 또 바꿔서 Not until 12 p.m. did I go to the office 라고 할 수 있습니다. Until 뒤에 시간만 안다고 공부하시지 마시고요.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최소한 경험 정도 한 번은 보고 듣고 해 보셔야 나중에 이런 문장이 나오면은 아, 저거 어디서 봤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네. 생소하지는 않네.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I didn't get angry until I saw the report. 엄마들이 많이 하는 얘기일 것 같거든요. I didn't get angry. 화를 내지 않았다. Until 뭐 하기 전까지는 I saw the report. 성적표를 보기 전까지는. 성적표를 보기 전까지는 화를 내지 않았다. 다시 말해서 성적표를 본 다음에 내가 화를 냈다라는 말이잖아요. 이것을 It was not until I saw the report that I got angry. It was not until I saw the report that I got angry. 이것을 또 다시 Not until I saw the report did I get angry. Not until I saw the report did I get angry. 이것이 제가 방금 전에 설명한 것과 똑같은 패턴이에요. 이 패턴이 계속될 거예요. 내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서도 언어는요, 패턴의 반복이지 단어의 반복이 아닙니다. I didn't know about Sunshine English until a few minutes ago. 나는 몇 분 전까지 Sunshine English에 대해서 몰랐었다. 오늘 처음 저 동영상 보신 분들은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죠. I didn't know about Sunshine English until a few minutes ago. 몇 분 전까지는 Sunshine English에 대해서 전혀 몰랐지. 이 말을 It was not until a few minutes ago that I knew about Sunshine English. It was not until a few minutes ago that I knew about Sunshine English. 이것을 또 Not until a few minutes ago did I know about Sunshine English. Not until few minutes ago did I know about Sunshine English. 이렇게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We'll practice what we learned today in the next lesson. 오늘 배운 거 다음 비디오에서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어제보다 나은 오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